자, 시계 문제. 자, 시계 문제 할 때는 시계는 전반적으로 조금 분석을 좀 하고 갈게요. 자, 12시, 6시, 3시, 9시. 자, 우선 시계에는 몇 개의 칸이 있죠?
12개.
12개의 칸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원이잖아. 원. 원은 전체로 몇 도라고 배웠을까요?
360도.
360도인데 그 중에 한 칸이잖아요. 이렇게 12개 칸이 있으니까. 그러면 360을 12개로 나눴으니까 한 칸에 몇 도?
30도.
아, 그러면은 12시에서 1시, 1시에서 2시는 요 한 칸은 의미가 몇 도를 의미한다?
30도.
요거 하나는 30도를 의미한다. 알겠죠? 그 다음, 시침이라고 하는 애는 작은 바늘이에요. 여러분. 알고 있어요?
네.
진짜요?
네.
<laughs> 다 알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자, 이게 긴 바늘은 그럼 무슨 침이죠?
분침.
그 다음에 작은 바늘은?
시침.
그러면 원래 지금 이렇게 1시잖아요. 선생님이 1시를 그렸잖아요. 그쵸? 그러면 2시가 됐어요. 응? 2시가 됐어요. 그러면 시침은 몇 도를 간 거죠?
30도.
그렇죠. 그러면 시침은 60분에 30도를 가요. 그러면 1분에 몇 도를 간다고 할 수 있는 거죠?
0.5도.
그렇지. 0.5도, 2분의 1도씩 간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분침은 긴 바늘이거든요. 긴 바늘. 2시에 갔다라는 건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제자리에 온 거죠.
네.
그러면 60분 동안 몇 도를 간 거죠?
360.
대답을 하는 사람이 있고 대답을 못하는 사람이 있네. 자, 분침은 60분 동안 360도를 갑니다. 그러면 1분에는 몇 도를 가는 거죠?
6도.
그렇죠. 6도를 가는 거죠. 자, 지금 이런 기본적인 걸 알고 있을 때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5시하고 6시 사이에 분침과 시침이 일치하는 시각은 이라고 말했습니다. 요령. 첫 번째, 우선 정각을 그립니다. 정각. 정각은 지금 5시와 6시 사이에 있었다면 정각 원래 몇 시에 있었겠어요? 원래? 원래 5시에 있었겠죠. 5시를 정확하게 그립니다. 짧은 바늘은 짧게, 긴 바늘은 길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정각을 그려줬어요. 5시를 정확하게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엔 5시하고 6시 사이에 뭐라고 적혀있죠?
일치. 일치라 그랬으니까 5시, 6시 사이 이 시침이 6시를 넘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왜냐면 아직 5시를 뭐 5시 몇 분이란 소리거든. 지금 5시, 6시 사이니까 5시 몇 땡땡 분 이런 거거든. 그럼 몇 분이 흘렀죠? 그렇죠. 몰라요. X분이 흘렀다고 지금 가정을 하고 이 X분을 찾는 거예요. 그럼 X분이 흘렀을 때 상황이 요 정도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침이 이렇게 분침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고 시침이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여기까지 돼, 안 돼? 그러면 실제로 자, 짧은 바늘인 이 시침은 요만큼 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되죠? 근데 요거는 아까 뭐라 그랬어? 시침은 1분에 몇 도씩 간다고?
2분의 1.
그럼 여기는 요 검정색 칸은 몇 칸이게요?
2분의 1.
2분의 1x. 잘했어요. 여기 검정색 요거는 2분의 1x예요. 이 x분 동안 가는데 1, 잡아봐. 1분의 2분의 1도가 2분의 1도가 3분의 2분의 1 곱하기 3 가는 거. 여기까지 돼, 안 돼? 되죠? 그러면 x분 동안은 2분의 1 곱하기 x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2분의 1x를 표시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12시부터 5시까지는 몇 칸이에요?
5칸.
옳지, 5칸. 근데 아까 선생님이 이거 한 칸은 몇 도라고 말해줬죠?
30도.
그러면 5칸이면 몇 도겠어요?
150도.
그럼 여러분 여기 보세요. 검정색 요거는 150도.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네.
그런데 파란 색깔인 분침인 여기서 가장 긴 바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내려온 거죠. 지금 이렇게.
네.
그럼 얘는 몇 x야?
150.
아니, 얘가 x분 동안 흐른 거잖아.
아? 아니.
시간이 흐른 거잖아. 근데 얘는 1분당 6도씩을 가는 애니까 시작. 6x가 흐른 거지. 큰 바늘은. 여기까지 파란색은 이해돼야 안 돼?
돼요.
얘를 보니까 얘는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야? 더하면.
더해요.
그치. 6x라고 하는 이 각은, 요 각은 여기가 150에다가 2분의 1x를 더한 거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자, 겹쳐서 그려서 각을 표시해가지고 구하는 게 요령입니다. 5시 정각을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를 그려서 작은 바늘이 움직인 거, 큰 바늘이 움직인 각들을 표시하면 항상 똑같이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문제마다 달라서 시간 문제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이렇게 넘겨서 시작. 2분의 11x는 150도, x는 150 곱하기 11분의 2니까 x는 시작 11분의 300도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문제는 어떻게 하는 거냐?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예요? 5시 분.
땡땡.
근데 땡땡분을 찾은 거예요. 11분에 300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고쳐도 돼요. 이거 그냥 정답으로 쓰시면 돼요. 항상 11분에 나옵니다. 알겠죠? 밑에 있는 거 47번하고 48번까지 빠르게 풀게요. 시작.